자, 안녕하세요, 피덕입니다. 오늘 또 보여줄, 음, 아이쿠, 잠시만요. 자, 오늘 보여줄 마인크래프트, 어, 컨텐츠, 음, 뭐라 그래야 되냐, 컨텐츠, 어, 예고입니다. 무슨 컨텐츠냐면요, 음, 영호, 아니, 영호래. 다이아를 지켜라 라는 모드인데요. 아, 모드래. 할 예정인데요. 어떻게 진행을 하면요, 다이아를 열다섯 개를 모아야 됩니다. 합쳐서, 음, 뭐라 그래야 되냐, 제가 확실히 사십 분을 잴 겁니다. 그래서 작은 탈출맵을 다운받아서 사십 분 안에 못 깨면은, 사십 분 안에 못 깨면은 다이아를 못 얻는 거고, 다이아로, 음, 다이아를 사십 분 안에 깨면은 이제 다이아를 얻는 형식입니다. 그래서 마인크래프트에서, 어, 예를 들면은 어디 있지? 어, 다이아, 어, 여기 있고, 이 다이아가 이 열다섯 개가, 열다섯 개가 보이, 모이면은 성공입니다. 어? <laughs> 뭐야? 와! 성공이다! 그래서 다이아를 지켜라 룰은, 음, 메모장 켜서 보여드릴게요. 메모장. 음, 자, 지금 보이실 거라고 믿을게요. 아이고, 잠시만요. 보이시죠? 크게 안 보일 텐데. 어, 그냥 말씀드릴게요. 자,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탈출맵을 하나 진행을 해서 마인크래프트 <clears throat> 다이아를 얻는 형식이므로 다, 제한 시간이 사십 분. 제한 시간이 사십 분입니다. 어, 그래서 다이아가 사십, 사십 개입니다. 아, 사십 분이고요. 사십 분 안에는 또 깨야 된다는 게 사십 분 안에 또 깨야 되는 형식이므로, 어, 음, 아니, 끝이에요. 게임 모드 쓰면은 다이아가 영 점 다섯 개가 없어진다 했는데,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, 이제 다이아가 하나면은 반, 반, 메모장에 저장해서 반을 정, 정, 저장한다는 뜻입니다. 대장관이다. <laughs> 털어가야 되나? 안 내려와. 내려갔다. 대장간 맞나?
맞다. 대장과, 아, 랩, 점프, 점프. 다이아! <laughs> 예, 이렇게 다이아가 네 개면은, 어, 이제 다섯 개면은 금 하나로 바꿀 수 있습니다. 다섯 개면은 금 하나, 금 하나가 다섯 개, 다섯 개가 그 목표가 열다섯 개니까 상당히 많습니다. 다이아를 지켜라는 이제 대충 언제 시작할지 모르겠는데, 음, 대충 어림 잡아서, 대충 어림, 어림 잡아서, 음, 모르겠네요. <laughs> 아, 죄송해요. 어쨌든 다이아를 지켜라 라는 모드를, 아니, 그 컨텐츠를 시작할 거고요. 이게 제가 보여, 보여줘야 했던 컨텐, 그 건축입니다. 여기 자동화 농사에 지옥문에 여기 창고에 여기는 인챈트창에, 음, 인챈트창 파보세요. 지금 무슨 글씨가, 어, 보실래? 보이시죠? 이 글씨를 다 아실 거예요. 믿을게요. 자, 어쨌든 다이아를 지켜라 예고편을 마치겠습니다. 아, 음, 다 링크 준 거죠? 그렇다고 믿을게요. <laughs> 아, 이게 왜 완전한 평지로 했냐면요. 원래 제가 했던, 네, 원래 제가 했던, <laughs> 그냥 한 거예요. 한 거예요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이제 다이아몬드, 다이아몬드를 지켜라 모드 플레이 영상을 마칠게요. 다음 시간에 뵙시다. 뿅! 뿅!